탈모 예방과 머리카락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음식들은 특정 영양소가 풍부한 식품들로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오메가삼 지방산 등이 포함됩니다. 일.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 머리카락은 주로 케라틴이라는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어 충분한 단백질 섭취가 필수적입니다. 단백질 부족은 모발 약화와 탈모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계란. 비오틴과 단백질의 훌륭한 공급원. 비오틴은 모발과 피부 건강에 필수적이며 부족 시 탈모가 심화될 수 있음. 추천. 하루 한두 개 삶은 계란 또는 스크램블 에그. 닭고기와 칠면조, 저지방 단백질과 철분, 아연이 풍부해 모발 성장에 도움. 추천. 구이, 찜 등 기름기 적은 조리법. 두부와 콩, 식물성 단백질로 특히 채식주의자에게 적합. 이소플라본은 두피 건강에도 기여. 추천. 두부 스테이크, 콩국수, 렌틸콩 스프. 이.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 오메가삼는 두피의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염증을 줄여 모발 성장을 촉진합니다. 연어, 고등어, 정어리, 오메가 삼와 비타민 D가 풍부. 비타민 D는 모낭 활성화에 도움. 추천. 주 이, 삼 회 구이 또는 찜으로 섭취. 아마씨와 치아씨드, 식물성 오메가삼 공급원, 항산화 성분도 포함. 추천. 스무디, 샐러드 토핑으로 일, 이 스푼. 호두, 오메가삼와 비타민 E가 풍부해 두피 보습에 도움. 추천. 간식으로 소량 섭취. 삼. 철분과 아연이 풍부한 음식. 철분은 모낭에 산소를 공급하고 아연은 모발 조직 복구와 성장에 필수적입니다. 철분 부족은 특히 여성의 탈모 원인 중 하나로 꼽힙니다. 시금치와 케일, 철분, 비타민 A, C가 풍부. 비타민 A는 두피의 피지 생성을 돕고 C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 추천. 샐러드, 스무디 또는 살짝 데쳐서 반찬으로. 붉은 고기, 철분과 아연의 훌륭한 공급원. 단, 과다 섭취는 피해야 함. 추천. 주 일, 이 회 저지방 부위로 조리. 굴, 아연 함량이 매우 높아 모발 강화에 탁월. 추천. 생굴 또는 찜으로 소량 섭취. 호박씨, 아연과 마그네슘 함유.
두피 건강과 모발 성장에 도움 추천. 볶아서 간식으로 또는 샐러드 토핑. 사. 비타민 B군이 풍부한 음식. 비타민 B군은 모발 성장과 두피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통곡물, 귀리, 퀴노아, 현미. 비타민 B군과 섬유질이 풍부해 두피 혈액순환 개선 추천. 아침 식사로 오트밀 또는 퀴노아 샐러드. 아보카도, 비타민 B, E와 건강한 지방이 풍부해 모발 보습과 성장 촉진 추천. 샐러드, 토스트, 스무디로 활용. 견과류, 비오틴과 비타민 E가 풍부 추천. 하루 이십에서 삼십 그램 섭취. 오. 비타민C가 풍부한 음식. 비타민C는 콜라겐 생성을 돕고 철분 흡수를 촉진해 모발 강화에 기여합니다. 감귤류, 오렌지, 자몽 항산화 작용으로 두피 건강 유지 추천. 생과일 또는 주스로 섭취. 딸기와 블루베리, 비타민C와 항산화제가 풍부해 모낭 보호 추천. 간식 또는 요거트 토핑. 피망, 비타민C 함량이 높아 콜라겐 생성에 도움 추천. 샐러드, 볶음 요리에 추가. 육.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 비타민 D는 모낭 활성화와 모발 주기 유지에 중요합니다. 버섯, 특히 표고버섯 비타민 D와 항산화 성분 함유 추천. 볶음, 스프, 구이로 섭취. 강화 우유 또는 두유, 비타민 D가 강화된 제품 선택 추천. 아침 시리얼 또는 스무디에 활용. 칠. 항산화제가 풍부한 음식. 항산화제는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모낭 손상을 방지합니다. 녹차, 카테킨과 같은 항산화제가 풍부해 두피 염증 감소 추천. 하루 일, 이 잔. 토마토, 리코펜 함유로 항산화 효과 추천. 생으로 또는 소스로 요리. 당근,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두피 건강 유지 추천. 샐러드, 스무디, 찜, 추가 팁, 수분 섭취. 탈모 예방을 위해 하루 일 점 오에서 이 리터 물을 마셔 두피와 모발의 수분을 유지하세요. 균형 잡힌 식단, 특정 영양소에 치우치지 않고 다양한 음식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중요. 가공식품과 설탕 줄이기. 과다한 설탕과 트랜스지방은 염증을 유발해 탈모를 악화시킬 수 있음. 스트레스 관리. 음식뿐만 아니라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도 탈모에 영향을 미치므로 명상이나 운동 병행. 주의사항. 개인 차이, 탈모 원인은 호르몬, 유전, 스트레스, 영양 부족 등 다양하므로 음식만으로 완전한 해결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전문가 상담. 탈모가 심각하거나 지속된다면 피부과 전문의나 영양사와 상담의 원인을 파악하세요. 보충제 섭취 시 주의, 비오틴, 아연, 철분 보충제는 의사와 상담 후 적정량 섭취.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